어? 라인 공맞기? 재밌어 보이는데?
쓰레기촌에 오신 것을
내가 간다. 어디서 하는 거야? 어? 나이스! 내 거 들어간 거 아니야? 어디? 가자! 아! 거기 다 우리 팀이야. 우! <laughs> 오, 또! 이야, 잘 가라. <laughs> 너도 잘 가라. 아! 아, 이걸 같이 가네, 이씨. 어? 자식들아, 아! 일어나. 같이 박아버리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야, 누가 뒤 좀 노려봐. 오케이. 바보 녀석아. 오, 이 새끼야. 꺼져, 이씨. 컷. 일로 트는 척 하면서 바로 박음. 아, 이렇게 까, 딱. 다시 낚시. 이 미친. 와. 달콤한 삼겹살 녀석. 어? <laughs> 이또 뭐야? 이 새끼 뭐야? 야, 야, 떠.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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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에이, 미친놈 아니야. 아, 개 잘하네. 어, 잠깐. 또 새끼. <laughs> 한번 낚아줘야겠는데? 아, 야, 거기 뒤에 있으면 안 보이잖아. <laughs> 나이스.
넌 멀쩡하다. 징징거리지 마.
<laughs> 넌 멀쩡하니까 징징거리지 말래. 이게 무슨 산타 같은 대사야?
이제 괜찮을 거다. 이제 괜찮을 거다.
앞으로 나오시지.
최대한
움직이지 마세요.
재웠어, 씨. <laughs> 어? 나 때문에 죽은 것 같은데? <laughs>
차단. 치료를 부탁한다.
질풍참! 질풍참! 컷! 뭐야 이 새끼 또 컷! 웨이도 컷! 오!
치료가 필요해.
뒤에 치료가 필요한 아나를 힐해줄 사람?
이거 받아. 저기 여기 있다.
한 대, 한 대, 진짜 한 대! 두 대, 세 대!
움직이지 마세요.
오! 최선을 다했다. <laughs> 메이가 한 명씩 잘 가두면 는 정메이가 나왔네?
앞으로 나오시지.
따다다당. 호, 레전드. <laughs> 시원하이. 어디까지 가?
앞으로 나오시지.
오, 공을 또 써?
冻住，不许走。
야, 잠깐만, 나도 벽 뒤로 갈래. 안 보이냐? 후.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나이스. 우리의 한계는 그래도 1거점은 밀어냈구나.
난 그리 쉽게 포기하지 않아.
2거점이 우리의 한계였어. 어? 아, 날 왜, 날 왜, 날 왜. 시프트 갈겨. 어림도 없어. <laughs> 다 여기 쳐다보네. 오, 아, 꽂혔고. 오.
시간 딱 맞췄어.
아, 제발. 오. 아, 안 돼. 맞았다.
한 번씩은
아. 자, 프레야 개사기야.
걸어오는 싸움은 대환영.
어? 봄. 깜짝 놀랐어? 에이, 더러운 쉑. 대사칠 시간도 안 주네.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뚜.
좋아하기엔 일러.
우. 이쪽. 아이, 아무나 먹어라. <laughs> 따라라라라라. 오.
안타깝.
다음. 마우가? 오, 씨발 깜짝이야. <laughs> 미친 새끼네 저거.
당신이 앞서 나갑니다.
오, 씨. 뭐야?
오케이. 들어가시고. 오케이, 들어가시고. 피 한 대, 딱 한 대. 어디 갔어?
거기
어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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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튕겨내기 빠졌는데, 피도 빠졌는데.
저기 실험체가
쟤는 우리 팀 힐러 아니냐?
여기까지다.
오. 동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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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게.
그렇네.
오. 아, 화물 화물. 호구야, 몸뚱이로 화물이라도 비벼봐.
오키스네 사마.
오, 그래도 유산을 남기고 갔구나. 모이라 구슬 덕분에 살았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피딱일인데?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모이라야 힐 좋다. 아, 시원하구만.
어디 봐봐.
뭐야 얘. 오. 잠깐. 아. 오, 야, 화물을 안 비비고 는 누가 비볐네. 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오, 튕겨내기 잘 쏘네. 1인데 못 죽이겠지 뭐.
오키스네 사마. 민나오 미치베이테.
오. 1분 27초? 많이 남겼다. 오, 도도도도도.
별일 없죠? 영인, 모두의 길을 밝혀줘!
4, 4, 4, 4, 4, 4.
세상의 빛처럼.
오.
여우처럼 저기 여기 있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야.
컷.
겨우 이 정도도 아닐 텐데, 심하다 형제.
머리통을?
좋았어요. 이제 발선.
와, 이게 죽어?
시간이야.
수고했다, 얘들아.
오, 못 나오게. 오, 어딜. 안 돼.
먹잇감을 덮친다.
<laughs> 오. 오, 기어 나온다, 기어 나온다.
みんなを導いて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나이스.
みんなを導いて
오. 토르비욘 이벤트. 좋은데? 둠피씨. 이건 갔다. 나한테 치유를 받으러 왔다. 둠피 싸움 벌써 이기는 거 보니까 그냥 기분 좋은데? 이게 만라인전 이기는 것만큼 멘탈 터지는 일도 없는데.
널 쓰러지게 두진 않을 거다. 구역을 봉쇄하겠다.
오케이, 힐 밴.
내가 엄호하지. 몰아붙여.
그쪽은 힐 안 해줘도 되니?
나는 무적이다.
힐! 피따길!
이쪽에 적이다. 널 회복시켰다. 편히 쉬어. 이리 와서 생명력을 회복. 어디 제대로 해보실까? 와서 치료를 받아.
캐서디 내려갔냐? 캐서디 피일인데.
주변을 철저히 경계해.
나이스.
적을 포착했다.
위에 어디 있는 것 같은데? 야, 힐.
이리 와서 생명력을 회복해.
이게 업계 최고의 실력이다.
인내와 진처.
지는 겁니까? 지는 거예요.
궁극기가 준비됐다. 넌 강해졌다.
어야, 뭐야, 뭐야. 페이크에 내가 속았어.
몰아붙여.
들어가길래 줬는데.
내 의지에
야, 맞을 사람. 아이고, 아이고, 어?
승리.
아, nice. <laughs> Nice. 좋은데? 이건 진짜 줘야지.
최고의 플레이.
와, 이 새끼 혼자 무쌍 찍어.
파멸의 일격!
그러고 때리고 평평. 와, 이게 다야? 씨, 별론데? <laughs> 더 멋진 장면이 많았을 것 같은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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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점으로 갈까 우리? 나이스. 어딜 이 녀석아. 컷. 압박해줘야겠네. 내가 먹고. 저러러러러러러러러. 오잉? 어떻게 어디 뚫어야 되는데? 일로와.
여기까지다.
컷. 좋은데? 이거 안되나? 나이스. 이거 안되나? 나이스. 오로로로로로로로.
이렇게 해서 컷 해버리고. 그래 그래, 열심히 쏴봐라 아나야.
앞으로 나오시지.
얘네 왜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못 들어오게 하시고. 벌써? 벌써? 아, 좀 빨리 주지. 너무 아쉽다.
일격이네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너무 아쉽다.
적을 발견했어요.
그래 그래.
여기 조심해요.
이게 안 떨어져? 나이스. 뭐하냐? 캐서디 어디 갔어? 이렇게 따라온다고? 너네 이렇게 힐러 따라오면 어떡할 건데? 나이스. 뻥 좋고요.
영웅 모두의 길을 밝혀줘.
나이스.
반가워요.
한번 뺏기면은 뺏기질 않아요. 나네.